어, 이거 뭐냐? 이거 뭐야? 아, 이거 지랄났네? 이거 어떻게 해? 예? 인생 좆됐네? 아, 씨발. 어, 아, 반갑습니다. 예? 아, 그럼요. 멀끔해졌습니다. 멀끔해져, 그냥. 한 3일 쉬니까 그냥, 개, 그냥 죽었다 살아났습니다. 아니, 그냥 용감한 김이병이야. 그냥 미쳤음. 어? 이게 뭐야? 이게 뭐예요? 치지직 채널 주소? 이건가?
그럼 된 거 같은데? 잠시만요. 아, 씨발. 아, 잠깐만, 님들 노래랑 좀 놀고 계세요. 아, 씨발. 방송 쉬고 오니까 그 방송 그 묶어주는 거 끝났네? 아니, 이 PC 노래 듣고 싶은 거 있어요? 없으면 내 좆대로 틀고. 안 되겠다. 널 만나면 날 수 있지. 세금 더 pull up, pull up. 응, 싫어. 쿠기 노래 듣고 갈 거야? 잘생겼잖아. 아, 근데 원래 의사쌤들 그렇게 영혼이 없나? 아니, 나 T 의사쌤한테 감정받아서 삔또 나가서 그 주사 맞을까 말까 고민 존나 했잖아. 맞길 잘했어. 일단 내 돈 아니었거든. 아빠 미안해. 아이, 근데 씨발 내 잘못은 아니지.
찰나의 눈빛에 흔들려 내 맘. 시간이 없는데 벌써 late at night.
Let it night,
숨을 고른 채 전화기를 집어. You're my hype girl, 네 앞으로 뛰어. Yeah, I got money, you gon' need it.
에이.
뭐든 말해봐 자식에. 단 한 번에 느꼈어 난 널 만나면 더 낼 수 있지 세금도.
Pull up, pull up,
I'm coming girl, pull up pull up 네 경계 girl. 사실 난 접근하지 않아 쉽게. 저 멀대들은 머리에 왁스 빼면 시체. 뭘 그리 고민해, 난 지금 여기에. 너 말고 다른 데는 눈도 안 가는데. 소문들이 나 끌어내리려 하지 매일. 근데도 날 믿어주면 I give you everything. 지금 왜 그래 자꾸만 흔들리게 해.
right now.
지금 right now 움직이게 해.
아니, 이 노래 좋지 않아요?
간 보는 건 난 재미없어.
자,
너가 아니면 의미 없어.
아니 왜?
지금
좋다고 해 그냥.
I need you
Right now. Wow.
right now.
Wow. Wow.
Right now. 간 보는
잠깐만, 채팅창 설정 좀.
너가 아니면 의미 없어.
싸.
지금
왁구에 맞지 않게 귀여운 게 좋으니까.
Right now.
이거 크리 형 이것 좀 귀여운데?
너와 함께라면 feels like we on a moon trip. 다들 내게 묻지 얼마나 사랑하는지. 바다보다 Swing, you're so sweet, 달콤한 이 사랑은 never trip.
오, 씨, 뽀뽀 마렵다 이거.
저 비싼 명품들은 정답이 아니지. 내면이 더 빛나 diamond. Whoa. Wish you by my side, oh yeah. Make me sing la la la, oh yeah. 밤새 떠오를 것 같아 난 all day,
Yeah.
Ain't no club 한순간도 넌 보지 못하게 got you. 손 닿을 수 없게 너란 작품 아껴줄게 열어줘 너의 맘을.
어?
Oh, yeah. 지금
Right now,
그래 자꾸만 흔들리게 해. 지금
right now,
가만히 있던 날 움직이게 해. 간 보는 건 재미없어.
so,
아니면 의미 없어.
oh,
Right now I need you Whoa,
right now, wow,
right now.
wow, wow. 감사합니다.
간 보는 거는 재미없어.
또 시작이야?
너가 아니면 의미 없어. 지금
Right now, right now.
I need you.
이거 뭐야?
항공기 몰고 세계 일주 어때요? PC 게임 패스에 탑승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축구 감독은 어때요? 저희만 믿으세요. 질문은 한 사람씩 더 많은 혜택을 원한다면 지금 바로 PC 게임 패스.
읽고 싶은 책은 계속 늘지만 시간은 계속 없을 거야.
이거 원래 그거 있지 않나? 폰트. 그래, 이거다.
사람은 안 변해.
이거 22p 제일 좋았던 것 같은데?
그래서 독서가 변했지. 종이책 읽던 곳부터 전자책으로 이어 읽고
잠시만요. 이거 설정 갈아엎어야 돼가지고.
AI로 이어 듣고
아니, 쉬고 오니까 이게 끝났네? 근데 이 PC 뭐 오늘 오프예요?
종이책이 좋은 나도 독서와 무제한 친해지리.
왜 오늘 일을 안 가셨대?
밀리의 서재.
아니, 배순이들아, 나 좋아하지 말어.
기억하니 그 밤 너가 내게 온 날 잊을 수 없지 그날 밤 비가 내 머리를 적신 채 너의 눈이 내 손끝에 닿았을 때 I remember that day.
5시부터요? 그게 무슨 소리세요?
하루도 빠짐없이 기다렸어.
잠깐만 리방 좀 할게요.
Yes I am. 너는 잊게 된다 해도 내가 남겨둘게. Yeah, I remember that. 기다렸어. Yes I am. 너는 잊게 된다.